진짜로 이번 <laughs> 이번 메이플 하이퍼버닝 아직도 이해가 안 가네. 육 차 나온 디자인을 보면 아무리 봐도 부캐릭들 저격하려고 만든 게 티가 나는데 이백오십 레벨 넘어가는 본캐릭 있는 사람은 이 본캐릭이 하이퍼 버닝 적용을 못 시켜. 이럴 거면 육 차가 뭔 의미가 있어? 더군다나 이백오십 레벨 넘어간 사람들은 애지간하면 투자 좀 할 건데 어, 이 이백오십 레벨, 이 이백오십 레벨짜리 캐릭터가 이백육십이 될 수 있게 도와줄 생각을 해야지. <laughs> 이백오십 레벨짜리 캐릭이 이백육십 이거 지원을 아예 못 받으면은 부캐릭을 하라는 건데, 아니 근데 육 차 디자인이 부캐릭 저격이야. 이게 뭔 미친 디자인인지 전혀 이해가 안 가. 아무리 생각해도. 아니 내가 지금 레벨이 졸라 낮은 건 맞는데, 아니 이거 이벤트 시작 전에 이백, 이백오십삼인가 그래가지고 하이퍼 버닝 적용, 적용도 못 시키고 그대로 물려있는데 이게 맞나? 뭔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. 아니, 지금 정작 또 작업장 같은 사람들은 스물스물 또 늘어나고 있고 이게 맞나? 얘네들이 원하는 게 이게 진짜 맞는 건가? 전혀 모르겠네.